취식인 이 점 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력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첫 번째 취업했을 때, 즉 생신입 때는 자기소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중고신입인 분들은 자기소개서 외에 이력사항들이 적혀있는 이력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요. 이 이력서를 쓸 때 정말 많이 고민을 하는 게 있어서 오늘은 이 고민에 대해서 또 제가 어떤 저만의 관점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 한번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고민이냐? 진짜 많이 하는 고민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내가 이전 회사의 경력사항을 쓸까 쓸지 마-, 쓰지 말까, 써도 되나 쓰면 안 되나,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역시 저는 한 가지 답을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경력사항 쓰세요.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죠. 꼭 쓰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취업 반수라는 목적은 중고 신입으로 가려는 거예요. 중고 신입. 이거를 어필하기 위해선 당연히 흔적을 남겨야겠죠. 증거니까. 그래서 엄청나진 않지만 내가 그래도 생신입들보다는 실무 경험이 있는 그런 메리트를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경력사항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직무 중심의 취업이 굉장히 많이 트렌드로 활용되고 있는데, 이럴 때 내가 뭔가 일을 해봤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어필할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이거를 너무 안 좋게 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겁먹고 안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새 되게 중고 신입들 많아요. 저 특히 지금 인재개발팀에서 일하고 있고 매 기수마다 신입사원들 들어오면 막 교육하고 신입사원들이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는지 하나하나 다 보는데 중고 신입 정말 많습니다. 흠이 아니에요. 내가 자소서나 지원동기에서, 지원동기에서 혹은 면접에서 이렇게 충분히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 때문에 일단 경력사항에 쓰셔도 무방합니다. 중고 신입이 절대 단순히 표면적으로 그 자체로 무조건적인 흠은 아니다 라는 말씀을 자신있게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조사하면 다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찜찜함을 만들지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사팀에서 맘먹고 여러분들을 뒷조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케바케긴 하겠죠. 안 할 수도 있고 물론. 어떻게 뒷조사를 하느냐? 내가 적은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 아니면 그걸 기반으로 에스엔에스 추적할 수도 있고 내게 닫혀있으면 동문들, 친구들 거 타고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물론 막 수만 명 되는 지원자 중에서 과연 내 걸 볼까라는 의문이 들겠지만, 뭐 솔직히 만 명 중에서는 당연히 안 보겠죠. 근데 어차피 내가 목적이 취업하는 게 최종 합격하는 거잖아요. 최종 합격 직전에 내가 네 명, 다섯 명, 열 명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좀 더 심층적으로 나의 평판 조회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미연에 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 내가 입사 과정에서 안 들켰어도 입사 후에 갑자기 들통날 가능성도 조금 존재해요. 물론 이건 역시 안 들킬 수도 있죠, 물론. 하지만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그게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디서? 사대보험에서 들킬 수가 있어요. 고용보험 신고할 때 음, 여러분들 뭐 신입사원 처음 교육 들어갈 때나 아니면 다른 회사에서 받는 교육들 들어갈 때 고용보험 신고 들어가는 게 있는데, 지난 회사의 교육 이력들이 뜰 수가 있고, 아, 실제로 뜹니다. 뜨고, 이거를 내가 제출해야 되거나 혹은 담당자가 뭐 필요로 하게 됐을 때는 그게 당연히 걸려 들겠죠. 아니면 뭐 건강보험이나 연말정산할 때, 이럴 때 사대보험 관련된 문제들이 다 내가 다녔던 회사들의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회사에서 요청을 하거나 담당자가 이런 걸 다 내역을 달라라고 말할 때 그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어, 저는 안 속이고 경력사항을 다 쓰고 재취업을 한 케이스인데, 나중에 이걸 물어봐서 아, 내가 만약에 이걸 속였다면 여기서 걸렸겠구나라고 정말, 어, 생각을 많이 했던 그런 적이 있어요. 네. 다시 말하지만 안 들킬 수 있습니다. 물론 안 들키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는데 단 일 퍼센트의 확률이라도 찜찜함을 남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 정말 중요한데, 저도 여러분들처럼 취업 반수를 할 때 경력 쓸지 말지 고민 많이 하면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노무사나 아니면 노무사들이 쓴 글 같은 경우, 옛날 사례 같은 경우를 정말 많이 찾았는데, 입사할 때 입사 서류상에 경력을 고의적으로 누락한 것도 채용상의 허위 사실이 될 수 있더라고요. 불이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불이익은 최악의 상황엔 입사 취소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기껏 붙었는데. 채용상의 허위 사실이 뭐 발견되면은 뭐 회사의 조치에 따르겠습니다, 이런 막 문구들 있잖아요. 회사 원서 쓸 때. 거기서 말하는 허위 사실이라는 게 없는 걸 지어낸 게 아니라 있는 걸 고의로 뺐어도 이것도 허위 사실의 범주에 들어가더라라는 문구나 사례 이런 것들을 많이 봐서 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안 들킬 수 있으면 좋겠지만 들키면 큰일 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요. 안 들켰다 칩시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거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 졸업 후에 공백기를 과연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에 대한 난관에 봉착해요. 경력사항을 안 쓰게 되면. 그래서 쓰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 첫 취업 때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공백기가 생기면 정말 안 좋다. 많이 들어봤을 텐데 실제로 그래요. 공백기 생기면 안 좋아요. 기업에서 가장 마이너스 요소인 게 또 공백기가 긴 사람들인데, 채용에 있어서 내가 경력사항을 빠뜨리고 그 부분을 넘기고 안 쓰면요, 그게 고스란히 경력의 공백기로 남기 때문에 내가 이미 졸업을 했잖아요. 그쵸? 취업을 이미 한번 했으니까 졸업했겠죠? 그럼 졸업 후의 공백기에 대한 그 뻥 뚫린 기간들을 어떻게 메꾸고 어떻게 설명하고 포장할 것이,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이 들고 이게 마이너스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공백기가 더더욱 길어지기 전에 경력사항을 그냥 솔직하게 써버리는 게 좀 더 나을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운 좋게 뭐 면접까지 올라갔다고 해도 경력기를 뺀 사람들은 이 기간 동안 뭐 했나라는 질문을 최종 면접 때 받아버리면 정말 대처가 난감합니다. 어떤 뻥을 칠지도 참 어렵고요. 어쨌든 난 취업한 사람인데 경력을 빼고 면접에 올라갔다는 건 거기에 대한 질문 나올 땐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많은 면접 봐서 알겠지만 거짓말하게 되면 내가 굉장히 불편하고 면접관들도 능숙한 사람 앞에 걸리면 정말 티가 많이 나요. 거짓말하고 있구나라는 거. 그래서 이럴 때도 굉장히 난감하기 때문에 경력사항은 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력사항 외에 교육 이력도 가급적이면 쓰면 좋아요. 근데 교육 이력을 쓰려면 어차피 경력을 써야지만 교육 이력도 같이 쓸 수가 있거든요. 내가 경력이 없다고 뻥을 쳤는데 갑자기 회사에서 교육받았다고 쓸 수는 없으니까 이 교육 이력을 쓰는 것은 왜 좋냐면 생신입들과의 경쟁력이 생겨요. 나는 이력서상 이런 교육을 실무적으로 회사에서 받았기 때문에 좀 더 음, 직무를 이해하고 회사 조직 생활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러한 회사에서 받는 교육들은 일반 생신입들, 졸업 예정자들인 학생 신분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그런 교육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경쟁력이 될 수 있고, 저도 교육 이력을 하나하나 경력사항에서 적어보니 나중에 면접 갔을 때 질문도 많이 들어오고 저 또한 이거를 나만의 강점과 차별화 요소로 많이 어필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이 중고 신입으로 재취업을 준비하는 취업 반수생이라면 경력사항 쓰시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플러스 알파로 교육 이력들, 회사 내에서 사내 교육 받았던 거 혹은 회사 다니면서 외부에서 교육 받았던 것들이 있으면 그게 직무에 다 관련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같이 써보시라. 그래서 이번 삼 강의 주제인 이력서를 탄탄하게 만들어 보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삼 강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